팬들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하고
마지막으로 직원들한테, 팬들한테
직원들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
마지막은 기사타한테 하고 싶은 말.
일단은 민속촌을 일하면서 벌써 거의 3년이 다 돼갔는데 그동안 많은 일도 있었고 좋은 추억과 짜증나는 일 뭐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많이 있었는데 또 막상 나가려고 하니까 이게 좀 시원섭섭하네요. 은근. 사실은 반 이상은 후련한데 여길 탈출해서 <laughs> 내 목표는 여기 탈출하는 거거든. 탈출했어. 네, 이제 앞으로 좀 더 정말 이제 뮤지컬 배우로서 이제 길을 또 갈 거니까 전문적으로 이제 갈 거니까 뭐 민속촌에서 안 봐도 밖에서 보면 되잖아요. 그죠? 내가 뭐 죽으러 가는 거야? 아니잖아. 그죠? 밖에서 보면 되죠. 우리 제가 또 좋은 공연과 좋은 모습, 정말 좋은 이제 진짜 정말 진정한 배우로서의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동안 광년이, 초랭이, 체육관 막내, 뭐 사막이, 콩쥐 역할 정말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네.
그래, 박재인 민속촌을 떠나는데 그래, 박수는 쳐주마. 가서 민속촌 출신답게 다 부셔버려. 알았어? 누구한테 깔보이고 기죽고 그러면 너는 내가 찾아가서 귓방맹이 때릴 거다. 파이팅! 네가 최고야. 알았지? 네 뒤에는 우리 오빠들이 있다. 잘해.
형은 찬성이야. 네가 나가서 사실 네가 나가서 아주 아주 잘 돼서 민속촌 아주 저 짓밟아줬으면 좋겠어. 그리고 이 지옥 속에서 나를 또 꺼내줬으면 좋겠어. 자기가 너는 너무나 잘하는 친구가 센스가 있는 친구니까 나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. 항상 어디서든 힘내, 제인아. 화이팅. 사투리.
어쨌든 간에 네.
나갔다가 다시 들어.
그리고 이제 직원들한테 할 얘기구나. 이제 우리 직원들은 거의 정말 저희 그냥 가족 같죠. 가족 같지 진짜. 진짜.
방송용하고 비방용하고 같이 나가.
<laughs> 야 이런 B A E A 이런 아 그때 아 미 아. <laughs> 정말 아니 근데 농담이 아니라 우리 직원들이 정말 저의 제가 진짜 친 오빠 친 언니라 할 정도로 정말 그래도 정겹더라. 이게 사람이 정들어가지고 그래도 떠날 때는 깔끔하게 당당하게 떠나겠습니다. 언니 오빠들 저 없이도 잘 살겠지만 오지게 잘 살겠지 뭐. 어쨌든간 여러분 인생 개샹 my way예요. 언니 오빠 수고하고 나 드디어 탈출한다. 민속촌.
탈출. <laughs> 그럼 안녕. 오케이.
어차피 관두는 건데.
그래, 사또한테 한마디만 하자.
아니야. 사또?
사또한테만. 표정 보니까 아닌데.
사또. 그동안 감사했고 비록 나와의 관계는 앙숙이지만 그거는 뭐 캐릭터로서의 앙숙이었지. 네, 사람 대 사람으로서 봤을 때 정말 친한 오빠, 정말 든든한 선배예요. 사또. 개사또. 어쨌든 사또의 그런 케미를 맞춰가면서 했던 그 시절이 언젠간 그립겠지? 잘 살고 나 잊으면 안 된다. 응. 어쨌든 사또 인정할 거 인정하자. 나보다 힘 약한 거. <laughs> 사또 그동안 고마웠어요. 응.